뭐 원피스야.
All units be advised, we're getting calls regarding a dangerous driver in the area.
아, 브론즈도 못 꼈어. 아, 뭐 시스루야. 와, 실버다. 그냥 티에다가, 아니, 파란색 셔츠에, 아니야, 파란색 말고 약간 주황색 체크무늬 셔츠에 회색 맨투맨 티 입고, 그 위에 검정색 좀 모지코트 입고, 아, 바지 뭐 입지? 달라붙는 청바지? 검정색, 아, 바지는 좀 그런가? 검정색 바지는 좀 그런가? 아, 청바지는 좀 추울 것 같은데. 저건 이상형 말하는 거 아닙니까? 지났네.
A vehicle has just been sighted driving dangerously.
아니, 약간 그 검정 바지 긴 거 들어간 거 그런 거 말고 약간 청바지 느낌인데 색깔이 검정인 거.
An arrest warrant has been issued. Copy that.
달라붙는 거. 아, 청색은 왠지 입기가 좀 그래. 좀 점잖게 만나야 될 듯 싶어서. 블랙진 맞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 진짜 추울 거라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 나이를 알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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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잖게 만나다기보다 그냥, 그냥 이렇게 차분하게 입고 나가야 되나? 아, 어떻게 입고 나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그냥 차분하게 좀 차려입고 나가고 싶어서.
아, 몰라. 생각이 없어, 지금. 아, 토요일인데 뭐. 아, 내일 생각해도 되겠지. 뭐라고? 뭐? 반 50? 아니야. 아, 세상에. 이번 연도 지나면 23 아니? 저 20살이에요. 내년에도 20살이고요. 헤헤. 어휴, 뭐야, 뭐 울린다. 풋풋하죠? 아, 아니. 아, 차 박살난 것 봐. 어씨. 걱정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 수리가 됩니다.
A vehicle has just been sighted driving dangerously. An arrest warrant has been issued. That's 10-4.
한 1분만 기다리면은 깨끗하게 고쳐집니다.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하고 좀 잘까? 아, 머리가 너무 복잡하다. 봐봐요. 깨끗해졌어요.
You're making waves, Alex. A lot of guys are remembering how it was before Cam was around.
It's really working. What do you got for me?
Your next move. Another of Cam's old records is yours for the taking.
연애할 때는 연애하기 좋은 시기가 언제일까? 사람은. 여러분들은 적정한 시기가 언제라고 생각해요? 교복 입을 때도 어찌 보면은 그게 연애인가? 모르겠어. 언제나 항상? 저요? 아, 교복 입고 연애할 때가 좋긴 좋죠. 교복 좋지. 잠깐만, 나 여기가 아닌데? 어디로 가야 돼? 야, 반대편인데? 교복 막 벗어.
All units be advised. We're getting calls regarding a dangerous driver in the area.
아, 야, 저쪽인데? 저 어떡하냐? 어디로 돌아가냐?
Yeah, copy that.
잠깐만, 역주행하고 있네. 어, 길 어떻게 가지, 저기? 어, 바로 플레이 가능하네. 근데 고등학생 때 연애를 하지 말았어야 했나? 아니야. 아니야, 그건 문제가 있어. 연애는 언제든지 어느 때나 해도 좋다는 거야.
I figure you're ready to bust another one of Cam's long-standing records. Stay sharp because this one's really fast.
Yeah, I can do really fast.
아, 고속도로, 진짜 고속도로 이렇게 복잡한 거 보면은 진짜 운전하기 싫다.
That's my boy. If you're the heir to the throne around here, then you gotta prove it.
페라리요? 있을걸요?
Tight lines and horsepower, Alex. Floor it!
연애는 많이 할수록 좋다고요? 고딩 때 여자 문제로 고민 많았는데, 아, 나 여자 많이 울리셔봤나요? 아니, 울려보셨네. 아무 일이 없었어. 또 님, 군인인데 막 여자랑 같이, 아니, 아닙니다. 저번에 막, 아주 그냥 군인인데 딱 휴가 나가서 딱, 아, 막, 아유, 능력 있으신 것 같던데?
네, 안녕하세요. 군인이어도 사람인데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지. 아, 쉣. 와, 저분 인기 스타네요.
You need to floor it, Alex.
고등학생 때는, 야, 그래도 뭔가 고등학생 때는 친구를 잘 만나야 돼. 공부 잘하는 친구 만나면은 나도 공부 성적이 오르고, 그게 아니면 <laughs> 나도 떨어져. 만나는 친구가 공부를 하면 나도 공부를 하게 되지. 헐, 그래요? 그럼 저한테 그 휠을, 아니, 아닙니다. 책상을 새로 구하셔야겠네.
Nearly there. Don't stop for anything.
아! 오, 씨.
게임이 노잼인데 왜 다들 검은 사막을 하지?
Damn, boy, that was fast. Really, really fast.
Really, really fast!
Don't sound so surprised, Chica.
You've arrived, Alex. Cam's gonna have to up his game. Good work.
차 근데 진짜 이쁜데? 내 차가 뭐 어때서 이렇게 이쁘구만. 아, 이거 하드네.
Kid, you're becoming an annoyance.
Happy to oblige.
Something tells me you like the direct approach. So I propose this.
나는 왜 꿈에서 꿈을 꾸면은 사람이 나오는데
One race. Me and you. Winner stays, loser leaves the territory.
Just pick a place.
뭔가, 왜 일로 가냐? 일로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꿈에서 사람이 나올 때 어떤 느낌이에요? 꿈에서 막 아는 사람이 막 나올 때, 뭐 친구나 뭐 꿈을 안 꿔요? 아, 그래? 복권 사라고? 나 막 되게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막 나오거나 그럴 때 어때요? 꿈 꾸고 나면은? 그러니까 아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내 꿈에 나온 사람인가? 싶은 꿈. 아, 유재석 나왔다. 아, 누런떡 나오는 꿈. 도키도키. 나 같아도 유재석 나오면 진짜 두근두근 하겠다. 그쵸. 똥 꿈꾸고 5,000원치 샀는데 숫자가 하나도 맞. 똥 꾸면 진짜 똥인가 본데? 아, 야한 꿈이요? 야한 꿈? 야한 꿈 어떻게 돼요? 나 야한 꿈 잘 안 꿔봤어. 어떻게 꿔? 자주 꿔? 졸라 사람들 음란하네.
아, 물론 나도 살면서 꿔보긴 꿔봤죠. 근데 그게 야한 건지 뭔지는 인식이 잘 안 되는데 첫 번까지도 기억을 할 정도야?
Alex, how's Miami?
나는 제대로 된 야한 꿈이
Full of bugs and shit?
Lamar, what do you need this time?
아니야.
I'm insulted. I've got something you need. That guy you're gunning for, Cam. You want to know how he makes his money?
I do.
클라이막스 때 깨는 거는 보통, 아, 아닙니다.
Then get to the location on your GPS.
All units be advised. We're getting calls regarding a dangerous driver in the area.
저 30대냐고요? 아니, 내가 왜 30대지? 저 학생이에요. 대학. 내가 30대였으면 이런 고민을 하지 않겠지. 20대야. 20살. 제라마짱 20살이라네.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해달라네.
See? Each of these shipments is worth about 800,000. Smash them up and be quick about it, huh?
퀴피요? 무슨 뭔 퀴피요?
Should I expect company?
Cam's guys should be here any time.
웹하드 쿠폰 쓰시고 인증해주시면은 퀴피 드려요.
You better hurry.
퀴피 드려요. 7일치. 아직도 이벤트 중입니다, 여러분. 퀴피 필요하신 분들 웹하드 쿠폰 쓰시고 인증하세요. 아, 진짜 유료 결제를 한단 말이야? 나는 근데 야동 안 봐서 그런가? 나는 성인 막 미국 드라마 막 한니발 이런 거는 성인인데 그냥 인증만 하고 했는데 결제는 하지 않아.
여러분, 이걸 어떻게 80개에서 100개까지 다 보지? 전 이제 20개인데? 야, 이거 차 뒤에 그래픽카드 달았나? 근데 보여요? 나 차 뒤에 붙어있는 거 저거 그래픽카드인 줄 알았어.
That's half of them.
아, 쉣. 아, 어떡해, 이거.
You're on the clock. Last couple, Alex. Be sure to tell Zoe who gave you this lead.
I will.
아, 5개만 더 하면 되는데. 다시.
Each of these shipments is worth about 800,000. Smash them up and be quick about it, huh?
Should I expect company?
Cam's guys should be here any time.
여러분, 좋은 건 공유해주세요.
You better hurry.
저의 스카이프는 언제나 열려있답니다. 저는 아무거나 가리지 않습니다. 아, 쉣. 그냥 가야겠다.
아니, 내 채팅창 더럽히지 마! 아니, 난 여자야! 이것들아!
That's half of them.
아니, 뭐야 그게.
You're on the clock. Last couple, Alex. Be sure to tell Zoe who gave you this lead.
I will.
아이, 아, 짜증나. 아, 틀어. 아, 또 망했어. 아, 안 해. 방종입니다. 피곤해. 나 좀 잘게요. 저 좀 자고, 오늘 과제할 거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이것저것 생각 좀 하고. 자겠습니다. 추천하고 즐겨찾기 감사합니다. 다시 보기는 유튜브.